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임대차에 관한 두 번째 조문정리고요. 미리 공지사항은 민사특별법에 관한 조문정리는 어, 영상을 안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민사특별법은 조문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문을 정리하는 이유가 양을 줄이고 핵심적인 것만 정확하게 내 것으로 먼저 만들겠다는 의미인데, 민사특별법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못지않게 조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문을 따로 정리하는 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민사특별법은 조문을 정리하지 않고요. 여러분도 민사특별법에 대해서는 조문을 따로 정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의 내용을 정확하게 내 것으로 하면 된다는 거 미리 공지해 드리고요. 자, 어, 육백이십육 조죠. 일단 임차인은 필요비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고요. 필요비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관한 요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이고, 따라서 특약으로 뭐 할 수 있죠? 배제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비 유익비의 경우에는 행, 상환 청구권의 행사기간에 제한이 있어요. 목적물을 임대인에게 반환할 때부터 육 개월 동안만 필요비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 미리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일 항입니다. 임차인이 임차물의 보존에 관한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임대인에 대하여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임차인은 필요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는데 언제 청구하느냐? 지출한 때 청구한다. 따라서 지출하자마자 바로 청구하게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 항이죠. 임차인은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때 한하여 임차인이 지출한 금액이나 그 증가액의 상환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 여기서 좀 기억할 것은 임차인이 유익비를 청구하는데 언제 청구하느냐? 임대차 종료 시에 청구한다. 그 다음에 이러한 청구를 받으면 임대인은 어, 증가액가 지출한 금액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지급하면 되고요. 누가 선택하는 거죠? 임대인이 선택하게 된다는 거고요. 이 경우에 법원은 임대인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가 있다. 자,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는 것은 뭐에 대해서만요? 유익비에 대해서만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고요. 필요비의 경우에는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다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필요비 유익비는 목적물에 관해 생긴 채권이기 때문에 유치권 행사가 가능한데, 만약에 유익비에 대해서 법원이 상환기간을 허여했다면 그때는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죠. 왜냐하면 유치권을 행사하려면 변제기가 도래해야 되는데 법원이 상환기간을 허했다면 아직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으니까요. 그 다음 육백사십육 조 임차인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이 되고요. 이 규정은 전세권의 내용과 대단히 유사합니다. 일 항을 보시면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차인이죠. 자, 그러면 건물 등의 임차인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됩니다. 토지 임차인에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고요. 그 사용의 편익을 위하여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이에 부속한 물건이 있는 때에는 임대차 종료 시에 임대인에 대하여 그 부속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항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에 대하여도 전항과 같다죠. 자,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첫 번째 주의하실 것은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려면 부속시킨 물건이 부합되지 않아야 한다. 만약에 부합이 돼서 임대인 소유가 됐다면 그때는 유익비 상환 청구권 문제로 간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었던가 또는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물건에 대해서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마지막으로 언제 청구하느냐, 임대차 종료 시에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게 된다는 것까지 꼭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 강행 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도 뭐 할 수 없죠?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육백사십삼 조는 토지 임차인이거든요. 읽어보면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또는 식목, 체험, 체험이 뭐죠? 소금 채취죠. 목적, 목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입니다. 그럼 합쳐서 그냥 뭉뚱그려서 토지 임대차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토지 임대차 기간이 만료한 경우에 건물, 수목, 기타 지상시설이 현존한 때에는 제이백팔십삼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죠. 그럼 이백팔십삼 조가 뭐냐면 지상권자의 갱신청구권과 지상권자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인 거죠. 따라서 토지 임차인도 지상권자 마찬가지로 기간이 만료됐다는 사유로 소멸하면 한 번 더 하자 갱신을 청구할 수 있고요. 거부당하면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다. 이런 취지가 되는데, 여기서 유의하실 것은 우리 판례가 한 가지 사유를 추가하고 있다는 거죠. 자, 토지 임대차의 경우에는 존속기간의 약정이 없어서 임대인의 해지 통고로 소멸한 경우에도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한데, 이때는 굳이 갱신 청구할 필요 없이 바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입니다. 따라서 임대인은 거부하지 못하고요. 또 강행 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육백이십팔 조죠. 차임 증감 청구권입니다. 임대물에 대한 공가부담의 증감, 기타 경제사정 변동을 인하여 약정한 차임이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때는 당사자는 장래에 대한 차임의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뭐 특별한 규정은 아닌데, 다시 말하면 경제사정 등의 변동으로 인해서 차임이 현실적이지 않다면 임차인은, 임차인 또는 임대인은 차임에 대한 증감 청구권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주의하실 점은 무제한입니다. 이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하고 일 년에 한 번씩 한다. 요 내용은 민법상 임대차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임대차의 경우에는 밑도 끝도 없이, 주택이란 말 없이 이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한다, 일 년 이내에 또 하지 못한다, 그럼 뭐가 돼요? X가 된다는 거 하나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육백삼십삼 조죠. 자, 가로부터 읽어보면 당사자 간의 차임 시기 관한 약정이 없는 경우, 그러면 요 육백삼십삼 조는 임의 규정이고요. 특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는 거고요. 차임은 동산 건물이나 대지에 대하여는 매월 말, 기타 토지에 대하여는 매년 말에 지급하여야 한다. 그러나 수확기 있는 것에 대하여는 그 수확 후 지체 없이 지급하여야 한다 되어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민법상 임대차의 차임 지급 시기는 원칙적으로 후불이다. 따라서 월세면 월말, 연세면 연말, 수확물을 지급하기로 했다면 수확 후 지체 없이 지급하는 거고요. 이 규정은 임의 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 선불로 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과 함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육백삼십사 조입니다.
임차물이 수리를 요하거나 임차물에 대하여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있는 때에는 임차인은 지체 없이 임대인에게 이를 통지하여야 한다. 그러나 임대인이 이를 이미 안 때에는 통지할 필요가 없다죠. 자, 이런 취지 규정이겠죠. 임차 목적물에는 임대인이 안 살죠. 누가 점유하고 있습니까? 임차인이. 따라서 고장나서 수리가 필요하다면 임대인에게 임차인이 지체 없이 통지해야 되고요. 누군가가 와가지고 찝쩍거린다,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지체 없이 통지하도록 통지 의무를 부과하고 있다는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육백사십 조입니다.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에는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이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요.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은 이 기입니다. 음, 따라서 월세면 두 달치가 되겠죠. 이 기에 달할 때니까. 근데 연세면 이 년치가 될 거고 주세면 이 주치가 되겠죠. 따라서 꼭 이 개월이라는 보장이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편면적 강행규정입니다. 이 편면적 강행규정이란 말이 뭐냐면 한쪽 편에만 강행규정이라는 얘기거든요. 따라서 특약이 만약에 임차인에게 유리하다면 유효하지만 임차인에게 불리하다면 그건 무효인 거예요. 따라서 만약에 이 기를 삼 기로 바뀌는 특약은 임차인에게 유리한 특약이니까 유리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기를 일 기로 바꾸는 특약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특약이기 때문에 무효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육백사십일 조입니다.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식목, 체험, 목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의 경우에도 전조 규정을 준용한다. 다시 말하면 토지 임대차의 경우에도 이 기분의 차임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런 취지겠죠. 그러면 합치면 어떻게 돼요? 모든 임대차는 이 기분의 차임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육백사십이 조가 있습니다. 자, 읽어보면 전조의 경우에, 다시 말하면 토지 임차인이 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토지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 그 지상에 있는 건물 기타 공작물이 담보물권의 목적이 된 때에는 제이백팔십팔 조 규정을 준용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권인데 만약에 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토지 임대차가 해제당하면 임차권이 소멸하게 되고 건물은 철거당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건물에 저당권이 설정돼 있다면 저당권자가 뭘 보는 거죠? 피해를 보는 거죠. 따라서 이백팔십팔 조 규정을 준용하는데, 그럼 어떻게 되느냐? 가로 보시면, 따라서 담보권자에게 통지한 후 상당한 기간이 경과한 때 해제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토지 임차인이 이기분의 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그 지상 건물의 저당권자 등 담보권자에게 통지를 해야 되고요. 통지한 후 상당한 기간이 경과해야 해제 효력이 발생한다. 토지 임차권이 소멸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육백이십구 조입니다. 일 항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이 항 임차인이 전항의 규정에 위반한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차인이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전대하려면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동의 없이 이루어진 임차권 양도 전대에 대해서 임대인은 원래 임대차 계약을 뭐 할 수 있죠? 해지할 수가 있다. 결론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육백삼십 조입니다. 전대 효과입니다. 자, 만약에 동의 없이 전대차가 이루어지면 전차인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근데 이 항을 보시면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뭘 했어요? 전대차를 했어요. 그러면 전차인을 뭐합니까? 보호해야 됩니다. 임차물을 전대한 때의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 대한 의무를 부담합니다. 저 일 항은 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 아니라 임대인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가 되냐면 전차인이 살고 있는 이 집은 임차인의 집이 아니라 임대인의 집이니까 임대인에게 모든 의무를 직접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선량한 관리자로서 주의해야 될 의무, 이상한 놈이 나타났을 때 통지해야 될 의무, 또 임대차가 종료됐을 때 목적물을 반환해야 될 의무, 차임을 지급할 의무 등 모든 의무는 전차인이 직접 임대인에 대하여 부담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전차인은 전대인에 대한 차임의 지급으로서 임대인에게 뭐하지 못해요? 대항하지 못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법 규정 내용대로라면 차임은 누구한테 줘야 돼요? 임대인에게 줘야 되는 거죠. 만약에 임차인, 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한 경우에는 그 차임의 지급을 가지고 임대인에게 대항하지 못하니까 임대인이 또다시 차임을 달라고 하면 전차인은 이중으로 차임을 지급할 위험이 생길 수 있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항 전항의 규정은 임대인의 임차인에 대한 권리 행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전대차가 이루어졌더라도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임대차 관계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죠. 육백삼십일 조입니다. 아, 가로부터 읽어보면 전차인의 전차권은 임차권을 기초로 하여 성립하므로 임차권이 기간의 만료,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해지 등으로 소멸하면 전차권도 소멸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시 말하면 임차권이 소멸하면 당연히 무엇도 소멸돼야 돼요? 전차권도 소멸돼야 되는 거죠. 다만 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 있어요. 계속 보시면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임차물을 전대한 경우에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합의로 계약을 종료한 때에도 전차인의 권리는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특별 보호 규정을 두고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조심할 것은 뭐냐면 만약에 이기분의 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임차권이 해지가 되면 전차권도 뭐가 되는 거예요? 소멸돼야 되는 거죠. 다만 합의로 임의적으로 임차권을 소멸시켰다 하더라도 전차권이 뭐 되지 않아요? 소멸되지 않는다는 의미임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육백삼십이 조 천삼 조 규정은 건물의 임차인이 그 건물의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게 하는 경우는 적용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건물의 소부분, 예를 들어서 방 한 칸만을 자취하는 학생에게 전대하는 경우에는 굳이 임대인으로부터 뭐 받을 필요 없어요? 동의받을 필요가 없고요. 또 임대인이 동의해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소부분 방 한 칸을 전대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육백삼십팔 조입니다. 일 항 임대차 약정이 해지 통고로 인하여 종료된 경우에는 그러면 전차권도 뭐가 돼야 돼요? 소멸돼야 되겠죠? 다만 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 있어요. 그 임대인물이 적법하게 전대되었을 때, 다시 말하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전대되었을 때는 임대인은 전차인에 대하여 그 종료되었다는 사유를 통지하지 아니하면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조심할 것은 뭐냐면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그 사실을 통지해 줘야 되는 것은 약정이 없다는 이유로 해지 통고로 종료되는 경우죠. 다시 말하면 이기분의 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전차인에게 통지 의무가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항 전차인이 전항의 통지를 받은 때에는 제육백삼십오 조 제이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따라서 그 전차인에 대해서는 부동산 임대차는 유월, 동산 임대차는 오 일이라는 일정한 기간이 경과해야 해제 효력이 생긴다. 자, 그럼 정리해보자고요. 자, 존속기간의 약정 등이 없다는 이유로 임대인이 해지 통고를 하면 해지 통고했다는 사실을 누구에게 돼요? 전차인에게 통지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임차권은 언제 소멸되느냐? 전차인이 통지를 받은 때부터 유월이 지나야 비로소 임차권이 소멸되고 전차권도 소멸되게 된다는 거 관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 여기까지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민사특별법은 조문정리 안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조문이 너무 많아서 의미가 없어서 그렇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